과거 통진당이 해산된 가장 큰 이유는 국가의 법질서를 위협하고 헌법 가치에 반하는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종북 세력들이 헌법의 기본 질서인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는 혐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종북 성향을 가진 놈들도 오히려 통진당보다 수적으로 우세해 보입니다. 법질서를 위협하는 측면도 통진당보다 한 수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새끼가 이재명보다 못합니까? 비교를 하면 어떤 놈이 더 기분 나쁠지 모르겠지만 이 새끼는 최소한 찌질한 범죄자는 아니었었죠. 민주당은 찌질한 놈 하나를 보호하기 위해 사법체계를 공격하고 판사와 검사를 고발하며 검찰 독재만을 외치고 정치적 탄압으로 몰아가는 등의 온갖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보를 직접 생산 가공해서 정부를 위협하고 있죠. 법치주의와 헌법 질서를 훼손하려는 시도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윤석열 정부는 당장 민주당 해산을 계획하십시오. 좋아요와 구독으로 널리 알려주세요.